They have to see all of them being evaluated. It's raining and 2 years ago. 오늘 그 80명의 이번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 그 심판을 볼 사람들한테 임명장 수여를 했습니다. 이번 그 심판 임명장 수여식에서는 늘 그랬듯이 공정한 경기가 최우선이라는 것을 강조했고 또 그들도 다 같이 이해를 했습니다. 앞으로 이것은 계속 지켜질 것이며 오늘 그 80명 심판 가운데에서 내년 있게 될 런던 올림픽에 출전할 30명의 international referee가 앞으로 계속되는 1년간의 경기를 통해서 선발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. 그래서 2012년 런던 올림픽은 가장 공정하고 객관적인 경기가 될 수 있도록 세계 태권도 연맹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